안녕하세요. 또야사이언스입니다. 중학교 1학년 과학 5단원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물질의 상태 변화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필기 PDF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자료를 다운받아서 함께 필기하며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고체, 액체, 기체, 물질의 세 가지 상태에 대해서 그 특징을 정리했습니다. 고체는 열을 가하면 액체로 변하기도 하고요. 액체는 열을 가하면 기체로 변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체 상태에서 열을 빼앗게 되면, 즉 냉각시키게 되면 액체로 변하고요. 액체 상태에서 냉각을 더 시키면 고체로 변합니다. 이렇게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기체가 되고 반대로 기체가 액체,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이러한 상태 간의 변화를 우리는 물질의 상태 변화라고 합니다. 물질의 상태 변화의 정의부터 읽어볼게요. 온도가 높아지거나 낮아지면, 자, 온도가 변하면 입자들의 운동 상태가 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물질의 상태가 변하기도 하는데 이것을 상태 변화라고 합니다. 참고로 상태 변화는 물리적 변화에 해당합니다. 물리적 변화에 대응되는 말은 화학적인 변화예요. 상태 변화는 화학적 변화는 아닙니다. 화학적 변화는 물질의 성질 자체가 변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물이 얼음이 된다고 물의 성질이 변하지 않습니다. 물이 알코올이 되면 아예 성질이 다른 다른 물질로 변하는 거예요. 그것은 화학적 변화라고 하고요. 물이 얼음이 되거나 물이 수증기가 되는 이 상태 변화는 화학적 변화가 아닌 물리적 변화에 해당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태 변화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른쪽 그림 보시죠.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들의 모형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그림처럼 입자들이 이렇게 빽빽하고 규칙적으로 배열된 이 상태를 우리는 고체 상태라고 하죠. 여기 고체 상태의 모형입니다. 두 번째 그림처럼 입자 간 거리가 살짝 멀어졌지만 비교적 가까운 편이고요. 입자들이 조금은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어서 유동성을 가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액체에 해당하죠. 마지막 그림은 입자들이 아주 운동성이 크고요. 아주 자유롭게 운동하고 있고요. 입자 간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 상태는 기체 상태에 해당하죠. 자, 이때 지금부터 여기에다가 상태 변화의 종류를 표시할 건데요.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것은 가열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를 표시할 거고요.
반대로 파란색으로는 냉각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열할 때. 가열을 하면 고체가 액체로 변하고요. 액체가 기체로 변해요. 가열을 하면 분자 운동은 점점, 입자들의 운동은 점점 활발해집니다. 입자 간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자, 이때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거, 한마디로 녹는 거, 우리 뭐라고 하냐? 융해라고 합니다. 고체가 액체로 녹는 상태 변화를 융해라고 해요. 액체를 계속 가열하면 기체로 변하는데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를 우리는 기화라고 합니다. 모두 가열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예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됩니다. 어떤 물질의 경우에는 고체에서 액체를 거치지 않고 바로 기체로 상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드라이 아이스죠. 드라이 아이스는 원래 이산화탄소예요. 이산화탄소를 초급속으로 냉각을 시키면서 압력을 가해서 덩어리로 고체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드라이 아이스를 상온에다 갖다 놓으면 바로 이산화탄소로 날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드라이 아이스 크기가 작아지죠. 주변에 물이 녹은, 어떤 액체가 녹은 흔적은 없는데 드라이 아이스는 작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고체가 기체로 직접 변하기도 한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승화라고 합니다. 드라이 아이스는 대표적인 승화성 물질에 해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냉각할 때 표시해 볼게요. 기체를 냉각시키면 액체로 변하는데요. 이것을 우리는 액화라고 합니다. 액체를 더 냉각시키면 고체가 돼요. 이것을 우리는 응고, 딱딱하게 굳은 거 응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기체가 직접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도 있습니다. 이것 역시 명칭은 승화입니다만 아까 얘기했던 승화와는 그 과정이 다르죠. 아까 살펴봤던 드라이아이스의 승화는 가열을 하면서 온도가 따뜻해지면서 일어나는 거고요. 지금 설명드리는 승화는 냉각할 때 일어나는 겁니다. 아주 추운 한겨울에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 밖을 보면 하얗게 서리가 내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서리는 대기 중에 있었던 수증기가 직접 얼음이 된 케이스거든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요 냉각에 의한 승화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설명드린 것을 아래로 가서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가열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고체가 액체로 녹는 융해, 액체가 기체로 날아가는 기화, 그리고 고체가 직접 기체로 변하는 드라이 아이스와 같은 승화. 여기서 말하는 승화는 고체가 기체로 변하는 승화를 말합니다. 이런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입자 배열은 점차 불규칙적으로 변하게 돼요. 그리고 입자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입자 운동은 온도가 높아지니까 활발해지고요. 그리고 입자 간의 인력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은 요 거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거리가 두 배로 멀어지면 입자 간의 인력은 2의 제곱분의 1, 즉 4분의 1로 줄어들게 되거든요. 거리가 멀어지는 상태 변화니까 입자 간의 인력은 약해집니다. 그리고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기체가 될 때 부피는 증가하게 돼요. 자, 물론 요 부피가 증가하는 건 예외 케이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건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가시겠습니다. 이번엔 냉각할 때 일어나는 상태 변화 정리할게요. 기체를 냉각하면 액체가 됩니다. 액화라고 해요. 액체를 냉각하면 고체가 됩니다. 응고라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기체가 직접 고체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승화라고 하는데 용어는 같지만 이 경우는 기체가 고체로 변하는 경우입니다. 냉각을 시키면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는 입자 배열이 점차 규칙적으로 변하게 되고요. 입자 간의 간격이 점점 가까워지는 상태 변화입니다. 입자 운동은 점차 느려지게 되고요. 점점 입자 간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입자 간의 인력은 강해지게 됩니다. 입자 간의 인력이 강하게 작용하니까 배열이 규칙적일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리고 입자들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점차 부피는 작아집니다. 감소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예외 경우가 하나 있어요. 색깔을 바꿔서 자, 예외 경우 설명합니다. 요 부피 증가하고 감소하는 것에서 예외 사례가 있습니다. 그 예외가 바로 누구냐면 물이에요. 자, 물인 상태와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상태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물인 상태는 액체 상태고 얼음인 상태는 고체 상태죠. 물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질은 고체가 부피가 더 작습니다. 그런데 물은 물인 상태에서의 부피를 1이라고 둔다면 얼음으로 변하면 부피가 1.1 정도로 부피가 증가해요. 특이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수병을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게 되면 나중에 보면 생수병이 뚱뚱해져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 물인 상태에서 입자들을 한 6개를 그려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입자들이 요렇게 자기가 갖고 있는 에너지만큼 좀 비교적 자유롭게 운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물 상태예요. 자, 그런데 물이 얼음이 될 때 입자들이, 자, 독특하게 여러분 혹시 육각수라는 말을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물 입자들이 얼음이 될 때는 육각형으로 배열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요렇게 육각형을 그리시고요. 여러분 정육각형을 그리시고 정육각형의 모서리에 물 입자들을 그려주세요. 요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규칙적으로 배열이 돼야 얼음이 형성이 됩니다. 육각 모양으로 규칙적으로 배열이 돼요. 뭐가? 얼음이. 물이 얼음이 될 때 이렇게 육각 배열을 하다 보니까 이 중간에 공간이 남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부피가 물일 때 요만큼인데 얼음이 되면 아주 살짝 10% 정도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의 부피가 1이라면 얼음일 때 부피가 한 1.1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은 액체 상태일 때보다 고체 상태일 때 부피가 더 커진다 라고 알고 계시고요. 물을 제외한 나머지는 고체 상태일 때가 부피가 가장 작고 액체가 되면 부피가 살짝 늘고 기체가 되면 아주 많이 부피가 늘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질량 및 물질의 성질을 정리를 할게요. 상태 변화는 화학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질량은 입자수가 달라지면 그대로 변화가 없는 거고요. 물질의 성질은 화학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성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태 변화만으로는 질량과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가열할 때든 냉각할 때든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물질의 상태 변화의 종류를 살펴봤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상태 변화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림 보실게요. 첫 번째, 새벽에 나뭇잎에 이슬이 맺히는 건 이 이슬은 뭘로부터 생겼냐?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로부터 생긴 겁니다. 이 수증기가 물로 변한 경우거든요. 수증기는 기체죠. 물은 액체죠. 이러한 상태 변화를 우리는 액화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물을 끓이면 물의 양이 줄어듭니다. 왜냐면 물이 온도가 높아지면 수증기로 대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이죠. 물은 액체, 수증기는 기체. 이러한 상태 변화를 우리는 기화라고 합니다. 세 번째, 물이 얼어서 얼음이 됩니다. 물은 액체, 얼음은 고체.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이 경우를 우리는 응고라고 합니다. 네 번째, 고드름이 녹네요. 고드름은 고체, 녹는 건 액체. 고체가 액체로 녹는 이 변화를 우리는 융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드라이아이스가 시간이 지나면 크기가 작아집니다. 드라이아이스는 고체죠. 크기가 작아지는 것은 이산화탄소 기체로 변해서 대기 중으로 날아갔기 때문입니다. 고체가 기체로 직접 변하는 이러한 상태 변화를 우리는 승화라고 합니다. 또 다른 승화의 예는 바로 서리 내리는 거라고 했었죠. 서리는 아주 추운 겨울에 대기 중에 있었던 수증기가 바로 얼음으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수증기는 기체고요. 얼음은 고체죠. 기체가 고체로 직접 변하는 것 역시 우리는 승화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은 물질의 상태 변화의 종류와 예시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